안녕하세요. Ari 경제TV의 짧고 빠른 3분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공기업 아닌 투기꾼 키웠다. 부동산 민심에 기름 부은 LH 관련된 뉴스 준비했거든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일리 아닙니다. 광명 시흥 투기. 왜 LH에만 이런 일이? 개발 정보 유혹 노출 문제라는 제목으로 올라왔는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 10여 명이 3기 신도시로 지정된 경기, 광명, 시흥 지역의 투기 목적으로 100억 원대 토지를 매입했다는 의혹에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어제 이 뉴스 제가 준비했었잖아요. 금액이 100억 원대까지 됐는지는 몰랐었는데 와, 이거 장난 아니네요. 진짜 어마어마한 금액이었는데 이게 지금 두 배 이상 뛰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200억 이상 되었다는 건데 LH 직원들의 사전 투기 의혹을 제기한 민변 참여연대는 공공주택 사업에 대해 누구보다 많은 정보를 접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LH 임직원들이 신도시 예정지에 누구보다 앞장서서 토지 투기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 확인돼서 충격이라고 성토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3일 투기 의혹 사실과 관련해 LH와 국토부 직원 대상으로 3기 신도시 전체로 확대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변창흠 장관의 LH 사장 시절 관리 감독 책임이 있을까요? LH 직원들이 땅을 매입한 시기는 2018년에서 2020년인데요. 이때 당시에 변창흠 국토교통부 장관이 LH 사장으로 재직하던 시기와도 겹쳐 일각에서는 변 장관에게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변 장관에게 직접적인 책임은 없지만 당시 관리 감독을 제대로 하지 못한 책임은 있다는 것입니다. 김주호 참여연대 사회경제 1팀장은 투기는 개인의 일탈 문제이지만 근본적으로 LH나 국토부 직원들이 개발 정보를 수시로 접할 수 있기에 유혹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문제에 있다며 공무상 취득한 정보 등을 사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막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최종 목표라고 설명했습니다. 민변 민생경제위원회 서성민 변호사 역시 이번 광명시흥 투기에 연루된 직원들뿐만 아니라 LH 직원들의 투기는 십수년 동안 이어진 것으로 보인다며 필요하다면 관련법을 손보는 등 구조적인 문제를 바꿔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십수년 동안 이어졌다는 거는 그동안은 별 문제 없이 됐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에 와서 문제가 제기되고 있다고 하는 거 맞는 거죠? 바람 잘 날 없는 LH, 친인척 채용 비리부터 LH 아파트 분양 문제까지. 한편 공기업에서 유독 LH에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LH는 최근에 3기 신도시 유력 후보지 개발 도면 유출로 직원들이 징계를 받는 등 사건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또한 지난 2019년 국감에서 LH 직원의 친인척 채용 비리, LH가 공급하는 아파트를 한 직원이 15채나 분양받은 일 등 도마 위에 올라 질타를 받은 바 있다고 합니다. 이 A 직원은 LH 아파트를 15채, 수원, 동탄, 경남, 대전 등의 순번 추첨 수의 계약, 추첨제 분양 등으로 본인과 가족 명의로 소유했지만 신고 절차를 밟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A 직원은 스스로 회사를 그만뒀다고 합니다. 또한 LH 직원이 면접위원으로 참여해 동생에게 최고점을 주고 채용 담당자가 채용 청탁을 받고 직원 조카 등 5명을 부당 채용한 사실도 감사원에 적발됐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당시 변 장관은 공정하게 절차를 마련하지 못하고 부당한 방법으로 채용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죄송하게 생각한다며 채용 비리 관련 직원 3명을 직위해제하고 감사원의 처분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공기업의 한 관계자는 사실 LH 내부의 비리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라며 이번 투기 사건이 LH의 투명한 경영과 철저한 직원 관리를 하는 계기가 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제 오늘 일이 아니다라는 말, 참 그동안 관행처럼 이게 이루어졌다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에 와서라도 밝혀진 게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네요. 이 문제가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중앙일보입니다. 공기업 아닌 투기꾼 키웠다. 부동산 민심에 기름 부은 LH. 지금 부동산 값이 너무 천정부지로 올랐어요. 그래서 사실 더 화가 나는 일인 것 같습니다. 국토교통부가 3일 한국토지주택공사 직원의 광명시흥 신도시 땅 투기 의혹과 관련해 광명시흥 등 6개의 3기 신도시의 토지 거래 현황을 모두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대상은 국토부와 LH를 포함해 관계 공공기관의 관련 부서 직원 및 가족인데요. 국토부 측은 이번 주 안에 기초조사를 완료해 위법 사항에 대해서는 수사 의뢰 또는 고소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기업이 아니라 월급 주면서 투기꾼들을 키웠다. 전수조사하면 미리 알고 투기 매입한 공무원과 공기업 직원이 훨씬 많이 나올 것이라는 반응이 대다수라고 하는데요. 진짜 월급 주면서 투기꾼을 키웠다라는 말 나올만 하네요. 광명시흥지구는 2010년 보금자리 택지지구로 지정된 후 2014년 해제됐습니다. 이후에는 신도시 개발 후보지로 꾸준히 거론됐지만 광명시흥 신도시 지정은 올 1월에 들어서야 급물살을 타게 된 것이고 LH 직원들이 이를 알고서 샀다기보다 장기적 안목에서 투자한 것으로 봐야 한다며 두둔하는 목소리도 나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땅을 특정 시기에 집중적으로 매입한 후 지분을 쪼개고 묘목을 심는 등 큰 보상을 노린 전형적인 투기 행위를 한 사실이 드러났다고 합니다. 또 광명 시흥 일대에서는 국토부와 LH가 신도시 개발 계획을 2년 전에 모두 세워놨고 장관이 도장만 찍으면 된다는 소문이 지난해 하반기에 크게 퍼졌다고 합니다. 공공이 주도하면 공정하다던 이사 대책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변창흠 국토부 장관이 전국에 83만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밝힌 이사 공급 대책에도 먹구름이 꼈습니다. 이사 대책의 핵심은 공공의 신뢰를 기반으로 한 공공주도의 개발인데요. 지금 개인의 땅을 LH나 SH 등이 공공이 사들여서 개발하고 개발 이익의 일부를 땅 주인에게 나누어 주는 것인데 공공이 주도하면 충분한 주택을 신속하게 공급할 수 있다는 것이 변 장관의 주장입니다. 다양한 이해관계가 얽혀 사업 진척이 더딘 도심 역세권 땅의 경우 공공만이 이런 이해관계를 책임지고 조율할 수 있다고 그는 자신했습니다. 하지만 사업의 첫 삽도 뜨기 전에 공정하게 사업을 주도해야 할 공공주체가 땅 투기 의혹에 휘말리면서 신뢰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심교언 건국대 부동산학과 교수는 이런 비위 문제를 일으킨 LH가 주도해 공공개발 사업을 하겠다니 공공주도 정책을 누가 믿고 자신의 땅을 LH 등에 팔겠냐며 땅 주인 의사를 무시하고 비밀리에 추진하는 토지 수용 및 현금 청산 제도는 없어져야 할 제도인데 이사 대책에서는 이를 도심 개발에까지 쓰겠다는 게 큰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 마련도 시급합니다. 현재 공공주택특별법에 따라 업무 중 알게 된 정보를 목적 외로 사용하거나 타인에게 제공 또는 누설한 경우 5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린다고 합니다. 김남근 변호사는 부패방지법에는 업무상 비밀을 이용해 이익을 챙겼을 경우 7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되고 농지를 취득하면서 허위 영농계획서를 냈을 경우 농지법 위반도 해당한다며 개인들의 비위뿐만 아니라 LH 내부의 이런 구조적 시스템, 부패 방지를 담당할 수 있는 준법 감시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감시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 아까 뉴스에서 봤다시피 이게 오늘 하루 이틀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수십 년 동안 관행처럼 벌어져 왔던 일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100억 원대의 투기 의혹이 일어나고 있는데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거 너무 처벌이 약한 거 아닌가요? 진짜 이렇게 끝날까요? 이번에는 그래도 좀 대대적으로 이렇게 뉴스에도 나오고 하는데 정말 이렇게만 끝나고 말 건지 그냥 직위 해제하고 벌금 내고 그냥 이렇게 끝나면 이거 좀 되게 억울한 일 아닌가요? 지금 부동산 값 되게 너무 많이 올랐고 부동산으로 우리나라는 지금 부동산 때문에 벼락 거지도 생기고 지금 결혼도 포기하겠다, 청약도 포기한다, 다 포기한다는 세대들도 생기고 지금 출산율도 굉장히 낮아지고 있고 굉장히 많은 이슈가 생기고 있잖아요. 부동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이렇게 LH 이 공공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단순히 이렇게 처벌이 이렇게 약하게 솜방망이 처벌한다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일하게 계속 또 들키지만 않으면 되지라는 마음, 아니면 또 그냥 벌금 내고 말지 뭐 이런 마음으로 또다시 이런 일을 벌이는 건 아닐까요?
이런 일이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정말 제대로 손봐야 될 것 같고요. 재발이 되지 않도록 방지하는 시스템이 만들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들에게 다시 신뢰받고 공공이라는 것이 신뢰를 바탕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이사 대책이 시작도 하기 전에 좀 구설수에 오르고 있는데 잘 해결되려면 지금 이 처음 이 문제를 정부에서 잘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아리경제TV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경제 소식과 부동산 버블, 붕괴, 상승, 호재 등 다양한 소식의 헤드라인 뉴스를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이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